우리 집사람 양문형 냉장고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살려고요. 마, 영수증?
영수증 빨리 짜잖아.
어. 집사람 아침에 열심히 정리했습니다. 안 열리나? 다 깼나?
뭐 못해서 뭐 좀 못했어 이 정도.
이게 안, 안, 다, 안 다 깨노?
이따가 먹어요. 얼어가지고 이게 음식 나 때 뚫을 때 물 뚝뚝 흐르는 게 힘들어 나는.
음.
힘들더라 이네.
불편해요. 문이 안 열리거든요, 이게. 이게 왜인 줄 알아요? 얼음 깨는 겁니다.
손이 위 몸을 내게 칼 살짝 이렇게 딱 이래.
음, 음, 그렇지.
예, 봐봐요.
음,
이게 여기 보면 얼음이 막 찼어요.
음, 음.
손이 못 밀 때는 살짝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래야 합니다.
얼음 깨야 되는데.
이 정도만 해도 얼음 여기 또 금방이 청소가 힘들어요.
깨도 또 금방, 음. 아, 날씨는 더운 거는 여전합니다. 한국은 가을 날씨일 건데,
갈랐어요.
어, 시원하지.
음,
아, 여기는 더워가지고 안 더울 데가 없으니까 여기는.
음, 그래야죠. <laughs>
오늘 자동차 세 내러 갑니다. 일 년에 한 번씩 내는 거. 십일월 달부터 내는 거 맞는데 저희는 조금 일찍 내려고 해요.
우리보다 일찍 낸 사람 있어요.
그래, 있지.
<laughs>
어. 주차할 데가, 아, 이게 되나, 아, 이게 되면 안 된다. 야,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어, 마늘 갔다 온다.
잠깐 여기.
요즘 찾을 데가 없어가지고, 저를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있죠. 이거. 해마다 색깔이 조금씩 바뀌어요. 그럼 멀리서 봐도 이 차는 세금을 냈다, 안 냈다 딱 알 수 있거든요. 요번에는 빨간색, 약간 분홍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나가도 있어 안 들어오겠다.
음.
음.
이거 앞에다 붙이, 바꿔 붙이면 됩니다.
어, 십 불 다시면.
그래, 오십 불이지. 아니, 나중에 붙이면 돼.
응.
마트가 뭐 김치 좀 하고 애들 반찬 좀 사놓을래.
응, 맞아.
네. 이게 엘, 내가 그, 여기 각 메시지 보내놓은 거 있거든. 냉장고를 먼저 한번 보러 갈까?
어, 나 신랑. 그냥 좀, 좀, 뭐, 선택까지 내 맘 좀 그래. 내가 마 먹어. 냉장고 사, 사 갖다 놨 수 있다.
못 쓴다. 지금 봐봐라. 못 쓴다.
집 살 수 있잖아, 신랑.
그게 제대로 쓰는 거가. 양 살 때 한 개 사푸지 뭐 지금.
야, 경찰 봐라. 눈 봐라.
응.
<laughs> 경찰 단속합니다.
아, 차 쳐다보고 있다.
어. 가자, 들어. 냉장고 먼저 한번 보고요. 여기 있네. 이거는 삼성 거네. 이게 몇 리터짜리고? 음, 와, 천삼백 불이다.
음.
이거 삼성 건데, 우리 집 사람 양문형 냉장고 좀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살려고요. 이게 안 되네. 이게, 이게, 이게 불편하다, 이가.
음.
예, 이 건데.
음.
이 천이백오십 불이다.
그래도 바뀌어 있습니다.
와. 아까 그거 봤잖아. 팔, 구백 불.
네네.
구백 불 그게 낫겠다. 계란 한 개만.
응?
두 개 사야지. 음료, 음료수 살까?
응, 이거 나.
응, 그 사라. 아, 예. 아, 김치 샀어요, 있네. 이. <laughs> 사라. 치즈. 한 장씩 먹는 거. 이거.
응.
예. 이건 오징어. 대왕 오징어죠. 네, 잘 사먹어요. <laughs> 아, 문어도 있네. 비싸다, 근데. 와, 엄청나게 비싸네. 응. 이거 있네, 이거. 안 매운 거. 얘들 살짝 매운 걸 잘 먹나? 이거도. 응.
아, 어디 소리 가자, 바로.
가자. 아까 뭐 몇 개 넣었는데. 이제 애들 학교 갔다 오면은 출출한 때가 많아가지고. 애들 간식 많이 샀습니다. 생필품하고.
힘. 우리 시령 못 샀어, 그냥.
어.
비 오네.
비 오네. 그럼 모자라면 또 오고 그냥 가자.
응. 와, 비 많이 온대. 차는 들어갈 수 있냐? 그냥 끝이 아까.
어.
이것도 빵.
빵, 아무, 이건가?
응.
아닌데.
아니.
여기 있네, 엘지. 한번 가볼까? 네, 여기 엘지 매장이 있네요.
아, 원래는 원푸는 가격 있는데 똑같네.
어, 어, 어. 갖다 달라 해라, 마누라.
와, 아무도 사는 겁니까?
그래. 짜 사야지.
라떼 정수기는 어.
정수기, 그거는 딴 데로 옮겨야 된다.
어.
요거는 좀 더 큰데, 저희가 이 손잡이가 이게 마음에 안 들었어.
이게는
이거는 좀 너무 비쌉니다. 이거는, 이것도 이래 여는 거네. 이렇게. 이래 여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여는 게.
음,
어, 오늘 갖다 준다고.
자, 에, 따뜻이 출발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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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래, 일어나. 우리 준비.
돈이나 그거.
난 없다. 마누라 돈 계산해라.
자, 영수증 빨리.
마, 영수증?
자, 자.
어. 엘지 거만 다 갖다 놨네. 잘 찾아.
아, 이게 작은 거네.
어.
이게 얼마지?
오백 불이네. 오백칠십.
아, 큰 거에 오백 원.
사실 이런 게 쓰기 좋긴 좋은데, 와이파이도 되네, 이거는.
냉장 어떻게 와이파이 연결해?
그러니까. 냉장고 때문에, 아, 집사람 고생 많이 했지.
집이
네, 어꾼. 네, 또, 이제 비 안 오네. 와, 오늘 몸이 왜 이리 야간 끄네, 봐봐라. 물하는 거 봐라. 와. 공황장애가 오는 것 같아, 느낌이. 공황장애 좀 심하게 있어가지고. 한 십 년 동안 <laughs> 공황장애인 줄도 모르고 살았거든요. 아, 얼마 전에 한 사 년 전인가? 진단받으니까 공황장애라더라고요. 엄청 심해가지고.
이게 장난가 오는 거야.
음. 저희 냉장고, 예, 한번 보십시오. 이게 때가 묻은 게 아니고, 이게 칠이 다 벗겨진 거예요. 얼마나 사용을 많이 했으면은. 와.
오래 썼다,
오래 썼습니다. 그러고 또 문제가, 여기 보면은 이게 부러졌어요. 그, 지금 진짜 한번 바꿀 때 됐습니다. 좀 사, 사용하기 용량도 좀 작고, 업소용 냉장고인데 제가 일할 때 옛날 예, 사용했던 건데, 이 얼음 보세요.
아침에
이 얼음 있죠?
깼어.
이게 희한하게 이렇게 생기고,
힘들 때 이게 높이가 막 올라주고 아침에 깼어.
어, 문이 안 열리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얼음 올라오면 딱딱 못 밀잖아.
이, 이, 예.
저러 깼어.
이게 얼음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런, 만약에 좀 온도를 이걸 낮추면은 여기가 안 시원해요.
아무것도 온도 차. 물 안, 안 시원해.
예. 이게 따로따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또 이게 올라오거든 이렇게.
이게 지금,
이 정도면은
하고 저는 이게 비주류입니다. 천하오면 한 잔씩 하는데 오래됐습니다.
정수기를 저번에 설치했을 때 이 친구들이 이 줄이 이거, 이거 완전 타이트하게 해놨거든요. 이거 당길 수가 없어요, 이 정도로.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보시면 제가 한국에서 이 재료를 다 사가지고 왔거든요. 부품들을 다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옮길 수 있도록.
No.
어?
자.
왔다고 벌써 정수기 연결은 다 했습니다. 조금 당겨가지고 뒤에 좀 말아 넣어야 됩니다.
아빠 뭐 샀어?
냉장고
이거 바꿀 거야?
봐봐라.
그래서 오 큰데?
그래. 그러니까 이 친구를 좀 하라고. 승주야, 네? 이쪽으로 와봐. 아빠 좀 도와줘. 이 청소를 해야 된다. 승주, 지금 지금 청소를 해야 돼. 청소. 여기 엉망이다 이거. 집사람 아침에 열심히 정리했습니다. 근데 우리 다 정리해보니까 많이 안 나오네요, 뭐가.
이래 보면 줄리게 많이 안 보여. 근데 냉장고 남는 거 꺼내 하는 게 일이다.
어.
딱 보.
그렇지, 어.
예.
꺼내고 하는 게 일이었네. 이거는 우리 천하마야 이제 정리됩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